아, <laughs> 찍고 있나? <laughs>
뭐야, 박스?
아니, 택배를 붙여야 되는데.
아, 이거 들고 다녀야 되나?
아니, 바로. 어, 아, 그러네.
지금, 아니, 그러면 갖다 가자.
그래. 아, 맞다. 맛있겠다. 대답 좀 해줘.
어. 일단은
이거, 이거 시키자.
이거 무조건 시켜야 되고,
응.
또 내가 <clears throat> 차슈덮밥인가? 그거랑
이거 몇 개야?
이거 그냥 소자 시키면 둘이 먹을 수 있어. 어, 세 명이서 먹었거든?
그래?
근데 괜찮았어.
아, 그래. 내가 대자를 고민하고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지?
그만해라. 아, 이거 망고 맥주 진짜 맛있어.
먹자.
맥주 맛 잘 안 나고 맛있어.
언니, 쓰러지는 거 아니다, 가다가.
네가 업어라.
<laughs> 가능, 싹 가능.
그래, 이게 진짜 맛있어.
그러면은, 이거 시키자.
약간 탄탄면 같은 거. 이거 하나랑 튀김 하나 시키자.
그럼 끝이야?
그리고 이제 배가 고프다. 그러면 이제 뭐 밥을 시- 뭐 볶음밥 시키던지 뭐. 아, 볶음밥 하나 시킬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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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킬래?
어, 어.
그럴까?
맛있겠다. 밥 하나 시키자.
자, 이거 선물이야.
카라트 거야?
자,
우와! 아, 그래서 냉장고 있냐고 물어봤구나.
어,
이거 맛있나?
맛있어.
그래, 언니가 맛없는 걸 줬을 리가 없어.
자, 빨리 자랑해.
맛있겠다. 나 이런 거 좋아해. 이거, 그거 어디에 좋은 거야?
음, 몸에 좋을걸?
머리에? 네.
네. 자, 맥주를 따라 보거라. 너무 귀엽지?
내가 이성균처럼 따라줄까?
인간 이성균이요? 와, 잘하네?
내가 또 맥주집 알바를 했었잖니.
<laughs> 그 칼빵 맞을 뻔한데.
<laughs> 칼 너무 뺐으니. 이 새끼 잘 지내나?
짠.
어찌 짠을 하고 내려놔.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우와. 아, 절대 못 읽는다. <laughs> 서치 절대 못한다.
오 도 아니야? 오 도 적혀있는데?
이 점 팔 도인데?
아, 그래?
과즙이 오 퍼센트. 이게 한국말이야? <laughs> 하여튼.
쟤네 뭐야? 먹어보자. 진짜 맛있다. 이거 고추 매우니까 뺏어 먹어.
칠리야?
미쳤지?
응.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이거 포항 갖고 먹어야 돼.
역시 언니의 이유 있는 고집이었다.
난 고집 안 부렸는데? 네가 너무 잘 설득돼가지고 <laughs> 고집을 부릴 필요가 없었는데?
아니, 그 언니, 광안리에 남매스가, 남매 가봤나, 남매.
어, 가봤어.
거기, 거기 가지튀김 가, 먹어봤나?
언니가 추천해가지고. 아니?
거기 가지튀김도 진짜 맛있지. 화가 잔뜩 나거든. 근데 이거랑 그러면은 라면 하나 시켜야겠다. 아니, 진짜 맛있다. 약간 외할머니 집 망고 주스 맛났어.
외할머니 집에 망고 주스가 있어?
응. 언니는 안 좋아해서 모르겠지만.
아니, 외할머니 집에 망고 주스가 왜 있어?
고구마 먹을 때 맨날 망고 주스랑 먹었잖아.
할머니가 만들어?
<laughs> 아니, 망고 주스를.
아, 마트에 산 거?
몰라, 뭐, 시, 그, 막 회관 같은 데서 나눠주는 거 있다, 애가.
아, 요렇게.
그런 거, 어, 모아주는 거 같던데?
음, 음. 아, 난 또 식혜처럼 만든다는 줄 알았네.
망고 주스를?
그래서 합천 또 콜라 맛집이지. 거기서 먹는 콜라 왜 이렇게 맛있어?
감질맛 난다, 이가. 조금밖에 못 먹는다, 이거.
응, 막 서로, 서로 이렇게 많이 먹지 마라 이러면서.
<laughs>
맛있겠다. 약간 마라탕 맛 난다.
그러게.
<clears throat> 맛있게 먹겠습니다. 연이야, 잘 먹을게.
나도 언니 잘 먹을게. <laughs> 나 왜 파라고 생각했을까?
<laughs> 배고파서.
<laughs> 나 이거 쓸 것 같아.
한세가 누구야?
제 유튜버.
아, 그래? 아, 귀엽다. I'm fine, thank you and you.
No, I'm not fine.
나도.
Fuck you.
어? 그렇게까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뭔가 티코스터랑 같이 있으면 이쁘겠다.
우와.
나 이거 사줘.
이건 좋아.
저거 하니까 그냥 반해서. 우와, 저거 대박이다.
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과감의 정점이다.
야, 이거 뭐야? 진심.
와, 이거는 기능을 잃었는데?
응.
나 치워야.
어, 뭐야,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응. <clears throat> 이거 너무 귀여운데?
어, 진짜. 이게 뭐야?
아닌가?
맞는 것 같아. 어, Autumn leaves래.
뭐 시킬래?
나 이거 세 개 다 먹고 싶다.
이거 위에 거 두 개 시켜보자.
그래? 난 좋아.
하나씩 나눠 먹자. 왜냐면 나 말차 싫어하니까.
어, 그래? 그래서 다른 거 안 먹어도 돼?
어, 나 말차 싫어하니까.
이거랑 이거.
저희 모카 오케스트라랑 그레이 필하모닉 하나씩.
두 개 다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
엄청 맛있게 해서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나오지?
그것은 바로 내 유튜브에 유며들었기 때문이지.
유명했기 때문이지.
백 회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지.
백. 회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지.
이제 초코 먹을래? 난 초코를 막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아서.
<laughs> 저 달아서?
밥을 안 못 먹겠더라고, 초코는. You are awesome. You are adorable. 아씨.
우와, 뭔가 유튜브 감성이다.
이렇게 유튜브지.
You are adorable. 이거 플레이리스트를 준다.
아, 진짜? 약간 이렇게 해볼게. 먹어보자. 아, 진짜 맛있음.
같이 떠봐봐. 초코 안 좋아한다며.
근데 국물이다. 아, 이거 살짝 위에서 찍어 먹겠지.
이렇게.
맞지? 딱 이렇게 찍어 먹지. 삼각대를 사야겠다, 내가.
더 이상 없다.
어차피 이렇게 본격적으로 할 거면은.
<laughs>
인정?
응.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들고 먹어야 돼. 어때?
대단하다.
커피를 안 먹어볼까? 아, 섞지 말라 했는데, 맞다. 아, 맞다.
아, 진 그게 안 들어요.
이렇게 저어 먹다가 섞어버렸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덱스커피 오케스트라의 커피 맛있네.
와, 얼그레이 맛나, 진짜. 너무 맛있어. 얼그레이 맛 진짜 맛있고 초코 맛 진짜 맛있고.
아, 그냥 혼자 두 개 먹을 거야.
거의 밥을 안 먹어도 될 정도인데 이 정도는.
배고프면 여기 와야겠다.
<laughs> 맛집인데?
<laughs> 난 반드시 열쇠고리를 오늘 살 것이다.
지 이십오, 지에스 이십오가 아니라
이십 분 줄 알았다.
지 십구, 이십, 여기 지 이십오, 위에서 세 번째 칸.
위에서 세 번째 거. 여기 있다.
찾았다. 맞아, 맞아. 내가 찾던 집.
간장장 이거야?
응.
어, 재밌겠다. 여기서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이거 아니야? 어, 여기 있다.
다르네?
우와! 완전 분식집 떡볶이야.
맛있어? 음.
언니 반숙이죠? 완숙이죠? 방이 반숙.
나는 김치찌개 먹을 때는 완숙. 니는?
난 그냥 반숙.
그냥 반숙?
응.
하나만 할 거야?
응. 이거 열 올라야지.
올랐잖아. 이제 하얘졌잖아. 사운드 아닙니다. 대화하는 겁니다.
<laughs> 싸운다고 생각 안 했는데?
이 사람들한테 하는 건데?
계란한테 설명하는 거임?
아니, 이 유튜브 보는 사람.
아,
어, 안 됐네. 아, 됐네.
그 정도면 만족하지.
아, 여기 거 두루치기는 처음 시켜보네. 밥. 밥 더 먹고 싶은 말이야. 여기 있다.
응. 아니, 얘 왜 이렇게 커?
우와, 완전히 빅스타네.
아니, 나는 이렇게 큰 걸 먹고 싶지 않은데 사야겠다. 맛있긴 하겠다.
뭐야.
나 이것도 진짜 좋아하는데.
나도 하나 사줘.
응, 언니 골라라. 사줄게.
오, 멋쟁이.
휴대폰 케이스 못 산 대신에 뭐 사줄게.
저 달고나다. 아, 그건 아닌데. 다른데?
그럼 취소.
야, 이 자두 녹차 진짜 맛있는 거 알아?
자두 녹차?
진짜 자두 맛 난다? 진짜 찐 자두 맛 나. 그 자두 껍질 약간 시큰한 거 있다, 이가.
어, 어. 그거까지 나?
그 향이 확 나. 진짜 맛있어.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약간 그거 불량식품 같은 거.
음, 맞아.
나는 이거. 이백 원이네. 뭐하냐? <laughs> 사재기 하네. 아, 진짜 엄마랑 여기 와서 사만 원치 산 거 진짜 레전드였는데.
나 약간 그렇게 나올 것 같은데?
이번 정류장은 국제 백양아파트입니다. 다음은.